전기량을 조정할 수 있을까요? 진짜 컴퓨터 터트리고 막 핸드폰 충전하는데 핸드폰 터트리고 그런다. 그래, 여기다 그 플레이 영상에서 봤던 곳. 플레이 영상이 진짜 대부분의 파트를 다 알려줬네요. 그래도 어, 이 반이 나눠져 있는, 반으로 갈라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반대편으로 못 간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얘, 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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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요거 한 세 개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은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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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아니야? 이거구나. 아, 이게 이거구나. 나머지는 뭐 그냥 대충 떼면 되죠. 맞았네. <laughs> 아, 씨.
There it is. That elevator will take me up to the substation.
지려버려. 아, 이 사이로 건너가는 건가? 건너갈 수 있는데 절로 가는 것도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좀비 한 마리 있고, 여기서 좀비 튀어나오고, 아예 헤드크랩 튀어나오고. 아, 막혀있구나. 막아놨네? 아, 지형도 바뀌었어요. 지금 보니까 안쪽에. 트레일러랑 내용을 좀 다르게 만들었네요. 여기 사이에다가 젠 그레네이드를 끼워 넣는 건 똑같아. 어? 일로 와. 가만히 있어. 오케이. 좋았어. 뭐 아무것도 안 쓰는데? 이게 아닌가? <laughs> 완전 바뀌었나? 오. 떨어지면 즉사. 움직이지 마. 오케이. 바뀌었네. 모델, 이거 레벨이 트레일러랑 좀 다른 내용이 있어요. 와, 일로 가는 거잖아.
어우, 노바 프로스펙트 소리, 소리 들린다. 느낌 난다, 그런 느낌. 어. 좀비. 이게 뭐지? 어, 쉣. 어. 문을 조금만 열어놨지롱. 아, 얘네 맷집 장난 아니야. 음, 음, 좋아요. 이제 여기 내려가기. 좀비 더 있을 것 같은데? 왔다, 왔다, 왔다. 가만히 있어봐. 아이씨. 아, 헤드크랩 살았잖아. 아. 좋았어. 내려갈까? 아, 근데 권총 스무 발 되면은 탄관리 더 빡세질 것 같은데? 장전병 있어가지고. <laughs> 어, 얘 움직인다 이제. 오. <laughs> 점점 레벨이 오르네요. 음, 요거 하나 먹자고? 나쁘지 않지.
배터리 필요하고, 배터리 먹으면은 저기서 엘리베이터 활성화. 얘 살아있는 것 같은데? 죽은 건가? 아, 살아있네 역시. 어, 약점 어디야? 다 튕겨내.
Out of shells.
오케이. 왜 이렇게 약이 많지? 여기서 또 개판 싸우나? 아, 맞다. 그 시체에 탄이 좀 많았어. 뭔가 아이템 같은 게 많았어. 주사기? 필요 없죠? 이쪽 뒤졌고. 어, 쉣. 그림자 봐. 개징그러워. 아, 저 새끼 또 있다. 아, 잘못 날렸다. <laughs>
Ah, crap. Lightning dog.
Be careful, Alyx.
어, 뭐야 저거?
Oh my god, it went into a guy.
어, 뭐야 저거?
Russell?
어, 쟤 뭐야? 오. 어. 다리. 칼. 나왔다. 오씨. 어? 아, 또야.
오! 와, 대박. 개리얼에 롱샷 하는 것 같아. 오. 어? 죽어라 좀. 두 발.
Alyx, is the dog gone? What happened?
New development? It went into a dead guy.
No.
No.
Yes. I had to shoot both of them. It was nuts, Russell.
It sounds nuts.
Oh, it was.
야, 큰일 났는데 이거. 오, 잡고 있으니까 여기 심장박동 와요. 두근두근거려. 일단 이걸 엘리베이터에 꽂는 건 맞는데. 어어어, 야야, 그러지마. 위로 올라가야 되지. 일단은 인벤에 넣어두자. 아이템 좀 먹고 가자. <laughs> 이능력 배틀이야 완전히. 그래가지고 체력을 많이 줬구나. 근데 생각보다 잘 대처했죠? 어? 먹은 건가? 오케이. 아, 근데 콤바인이랑 싸우는 거 생각보다 너무 어렵다. 거의 즉사야. 맞으면.
Last two. I'm out.
아, 이쪽이 아니지. 어우, 잘못 눌렀다.
이 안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스토커 같은 애들 있는 것 같은데? 아우, 이 느낌. 다다다닥. 잠깐만요. 세 발 갈고 가자. 두 발 버리는 거니까. 아, 내리고. 오케이, 오케이. 안전이 제일이지.
Not to be a worrier, but shouldn't Dad be back by now?
Well, let's think about it, Alyx. He's on foot, moving at three miles an hour. Plus, he's a fugitive. He's only got one leg. There's obstacles, no direct path.
다리도 하나밖에 없고.
Uh, you know what? I'm not going to lie to you. He should be back by now.
다시 잡혔나?
Yeah. So I should be worried.
Normally, yes. But you're the one headed towards the danger, so I'd say we should be the ones worried about you.
어어. 와우. 보급이다. 아, 두 번 만나야 되는 거야? 씨. 오케이, 이해했어. 레진. 오우, 야, 야. 오우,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짧은 거부터. 요거 둘, 요거 둘. 그 다음에 요거 긴 거 셋. 요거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아니야. 그럼 파란색. 이거였고. 아, 돌려버렸다. 씨. 뭐가 뭔지 까먹었어. 이게 아닐까? 아, 이게 파란색이네요. 보라색.
얘인 것 같은데? 아, 반대편이 안 되는구나. 아니야? 큰일 났는걸? 아, 반대편이네? 어, 모르겠다. 잠깐만. 보라, 노라, 파랑, 노라, 노랑, 노랑, 노랑. 어렵다. 파랑. 오케이, 좋았어. 어우, 기회가 괜히 많은 게 아니네. 오, 벤치다! 지금까지 모아온 레진이 이제서야 빛을 보겠군.
You've almost got it.
아, 두 번 해야 돼? 어? 이게 뭐지? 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퍼즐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네요. 자, 뭘 업그레이드할까? 일단 제일 최우선으로 권총 확장 탄창을 하는 게 제일 낫겠죠? 샷건 유탄 발사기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활용할 만한 때가 안 올 것 같아요. 레이저 조준경, 총알 저장소, 총알 저장소, 점사 사격. 오케이. 총알 저장소. 오, 뭐야 이거? 오이씨.
Wow, my gun's looking pretty good.
Russ, come on. At this point, it's kind of our gun.
너무 마개조 아니야 이거? <laughs> 너무 마개조인데? 아, 이렇게. 와, 씨. 아, 이건 좀 <laughs> 개조를 콤바인식으로 했네. 뭐 콤바인 머신이니까 뭐 이해합니다. 음, 다른 거 할 건 없나? 음, 스물다섯 개. 더블 샷도 필요 없을 것 같고 바로 유탄 발사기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권총류탄, 아, 권총에서 나가는 그 레이저 포인터도 궁금하니까 많이 모아야겠다 또. 지금 열일곱 개, 발수 네 발. 샷건을 쓸 데가 거의 없네. 자, 거의 다 지금 액션을 권총 위주로 하고 있어요. 뭐 이게 끝이야? 여기 간 거야? 네, 이럴 줄 알았어. 어이씨.
야, 설마 침대 밑에 레진 있진 않겠지? 설마. 야, 없죠. <laughs> 왠지 밸브 개발자들이라면은 넣어줄 것 같았어. 오! 야, 임마, 이제 스무 발이야, 스무 발. 마음껏 쏴도 양이 줄지 않아. 어머. 오. 오. 빈탄창이 삽입됐다고? 오케이. 오! 됐어. 메커니즘이 잠깐 이해가 안 돼요. 잠깐만요. 아, 한 개를 삽입하면은 이게 총알 일로 가고 한 개를 더 넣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건 그냥 비는 거고. 확인. 아무것도 없네. 에프에프. 로딩. 이것도 딱 하프라이프, 그러니까 밸브식 로딩이잖아요. 개 뜬금없는 곳에서 이제 로딩하잖아.